이렇게 딱 앉아있네. 아, 이제 실피원 도착.
박수 쳐주세요. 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 재밌게 즐기면서 이들 같이 걸어왔거든요.
그대 무지개를 찾아볼 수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InSeries 어, 평창인 산너미목장. 오늘부터 일 박 이 일 산너미목장에서 하는 InSeries 평창인 행사에 오늘 도착했습니다. 여기 미탄면 사무소에 좀 도착했고, 어, 좀 일찍 왔는데 벌써 많은 분들이 와 계시네요. 음, 이거 판매하는 건가요?
아니요, 오늘은 이벤트만 하고 있고요. 판매는 오늘 하지는 않습니다.
아, 이벤트.
네네.
이벤트. 실리팟 행사 참여하고 이벤트 참여하고 지금, 예, 굿즈 하나 받았습니다. 어, 여기 뭐죠? 어, 아, 이거는 또 헬스포츠 이벤트가 있네. 실리콘 물턴 증정하는 거. 아, 큐알코드 찍고 설문조사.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와, 어, 쟤랑 뭐랑, 어, 물병까지.
물병 여기 물.
어, 예, 고맙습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오늘 백패킹 행사에 참석한 <laughs> 우리 댕댕이들. 아, 여기도 있고. 안녕, 안녕, 안녕. 아이, 이뻐. <laughs> 여기도 있고. 안녕. <laughs> 이렇게 딱 앉아있네. 어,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얼 백패킹 TV 그랑블루입니다. 아, 오늘은 그 백패킹 행사에 지금 참석했습니다. 아, 이번 행사는 한 백여 명의 백패커들이 이제 참여를 하는 그런 이제 규모가 다소 큰 그런 행사고요. 아, 이곳 그 미탄 면사무소에서 일단은, 아, 집결을 해서 오후 한 시부터, 어, 행사 진행이 됩니다. 산너미 목장까지 약 십 킬로미터 정도의, 아, 트레킹 코스를 트레킹을 하고 산너미 목장에서 이제 하루 수경을 한 다음에 다시 이곳 이제 미탄 면사무소까지, 아, 돌아오는 그런 코스로 일 박 이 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백패킹 행사입니다. 아, 일 박 이 일 동안 진행하는 이런 대규모 행사에, 아, 저도 이제, 아, 운 좋게 참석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아, 오늘, 아, 내일까지 이어지는 행사, 행사 내용을 좀 속속들이 세세하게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예, 저와 함께, 아, 가보시죠. 지금 조별로 이제 사진 찍고 출발하기로, 어, 하는데, 저는 좀 일 조에, 일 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 조에. 여기서 이제 단체 사진 찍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이번 행사는 여기 이제 지자, 지자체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협업? 협업 같은 걸 하다, 하는 거다 보니까 이 미탄 면에 있는 이제 요소 요소에 있는 그, 어, 가게를 또 이렇게 들려서 사진을 찍는 그런 이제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는 그 카페에서 사진을 찍었고, 지금은 또 이제 여기 목욕탕? <laughs> 목욕탕이 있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굉-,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지자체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 또 이제 여기 백패킹 왔을 때는 이제 현지에서 또 이렇게 좀 사주기도 하고, 또 현지 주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탄 목욕탕.
네, 지금 미탄 면사무소를 출발해서 지금 미탄 면에 있는 이제 몇몇 포스트를 다 찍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아, 본격적으로 이제 트레킹에 접어들었습니다. 지금 그 씨피 원까지 이동을 하고 있는데 씨피 원까지는 이렇게 좀 도로를 따라서 걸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위험해서 좀 이렇게 조심해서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씨피 원에 도착할 것 같고, 씨피 원에서 부터는 이제 약간 산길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상당히 좀 더워서 조금 좀 힘이 드네요.
고생하셨어요.
아, 이제 씨피 원 도착. 씨피 원? <laughs> 아, 도착했다.
엄청 시원한 묵사발이랑 엄청 맛있는 감자가 여기 있어요. 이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가져가세요.
아, 예, 예, 예. 아, 진짜 시원하겠다.
예, 시원해. 얼음 들어가지고.
아,
김. 좋아하시 많이 가지고 안 좋아하는 조금만 가.
이것도 가져가는 거예요? 아, 어이구, 고맙습니다. 하나 가져갈게요. 네. 아, 지금 힘들게 지금 도로를 땡볕에서 걸어왔는데 지금 여기 씨피 원 들렸더니 지금 이렇게, 아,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렇게 뭐 고구마, 감, 아, 옥수수도 있고 감자, 아, 또 이렇게 주스, 묵, 그리고 타르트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쭉 가시면은 도착 박지까지 한 시간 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린대요. 쉽잖아, 한 시간 반. 할 수 있잖아.
예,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 코스에 이제 접어들었고요. 어, 한, 한 시간 정도 이제 올라가면 네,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같이 이게 트레킹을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어색한 부분도 있어요. 재미도 있고, 지금 뭐 강아지들도 같이 참여가 가능한, 가능한 그런 행사여서 강아지 데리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굉장히 좀 가족적이고 재미가 있습니다.
설명드릴게요. 지금 기만 해도 옷도 굶을 수 있으니까 지금 나무는 다 손질해놨어요.
아, 지금 약간 비탐 길 같은 그런 등로를 지금, 아, 진행하고 있는데 약간 좀 그 나무들이 좀 울창하게 되어 있어서 조금 좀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있네요. 아, 계곡도 좀 건너고 지금 아, 계곡을 따라서
네, 조금만 가셔서 바로 우측으로 가시면 되세요. 가시다가 우측으로 가시면 되세요.
아, 네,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수경지에 곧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얼른 마저 이동해 보겠습니다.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aby. I just wanna have a fling.
아, 이제 산너미목장 다 도착했네요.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아, 산너미목장. 아, 오늘 이곳이 우리 수경지입니다.
What you wanna do?
수경지.
Give me everything you got.
아,
I just wanna try to get you in the mood. I just wanna hit your spot. I wanna get low. Wanna get low. I wanna go down, stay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아, 산너미목장 이제 정상 부근 우리 그 오늘 하루 아, 묵을 그 박지까지 이제 거의 도착해 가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풍경 한번 보시게 보실래요? 와, 진짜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이제 저 위에가 우리 오늘의 목적지 산너미목장 아, 수경지인 것 같습니다. 다 왔네요 이제.
예, 수고했습니다. 아, 도착. 아이고. 아. 아. 아, 제가 제일 먼저 올라와서 일단은 텐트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가 좀 굉장히 넓은 공간이긴 한데 평평한 데가 별로 없어요. 평평한 데가. 그래서 얼른 좀 자리를, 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빨리 와서 좀 자리를 잡았고 텐트 피칭 마무리 했습니다. 일단 좀, 아, 이제 좀 장비들 좀 정리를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예, 좀 이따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텐트 피칭 다 마무리하고 이제 시원하게 맥주 한 잔. 짠! <laughs> 음. 아, 이 맛에, 이 맛에 땀 흘리면서 올라오는 거지. 아, 지금 산너미목장 우리 그 야영장, 아, 휴경지로 지금 한 명, 두 명 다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오신 것 같아요. 강아지도 지금 와 있고. <laughs> 아, 여기 옷하고 배낭 뭐 이런 것도 지금 룬닥스 제품인데 이렇게 판매를 하네요. 음,
어떤 사진을 보내야 돼요? 상관없어요? 아니, 다 찍고서는 일단 보내야 되죠?
이쁘다.
아니, 그걸 뽑아주신다는 거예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단가요? <laughs> 끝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주최 측에서 이렇게 송어회 무침을 지금 줬습니다. 송어회 무침하고 맥주. 이제 송어회 무침에다 시원하게 맥주 한잔 먹으면서 이제 공연이 있다고 그러니까 버스킹을 좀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두, 이틀째 아침. 예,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제 십 분 전입니다. 좀 일찍 일어났고요. 어, 간단하게 지금 커피 한잔 하고, 어, 그리고 내려가려고 지금 물 끓이고 있습니다. 자리 다 이제 깨끗하게 정리했고요. 지금 많이들 정리하셨네요. 많이들 하셨고 지금 막 정리하고 계십니다.
누구야? 아, 뒤에 있다. 어, 조, 조, 조. 진짜요? 확실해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다들 아시다고 자기 영수증만 봐도. 저기요. 감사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좋았던 거 한번.
어, 일 조. 일 조가 <laughs> 일 등.
안녕하세요. 일조 조장입니다. 처음에 너무 뻘쭘해서 사진 찍기 약간 그랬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셔서 너무 좋은 추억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조 화이팅!
오!
저희 백패킹 꿈나무들이에요. 아니, 요쪽, 요쪽 봐야죠, 친구들. 아, 선물 받으려고? 여기 보고. 어, 감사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너무 열심히 하고 너무 재밌게 즐기면서 얘들 같이 걸어왔거든요. 그래서 아, 핸드폰만 봤어? 아, 그럼 원희는 못 받겠다. 가방도 안 맸어? 아, 그럼 원희는 못 받아. 그럼 다음부터 열심히 하는 걸로. 그래서 에이치에이치더블유의 요거 귀여운 거 아이들 하나씩 드려도 될까요? 네. 어, 주고서 갖고 싶으면 애들한테 뺏으세요. 네.
예, 산너미목장에서 하루, 어, 잘 보내고 이제 하산합니다. 자, 이제 어제, 에, 출발했던 미탄 면사무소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산너미목장에서 진행했던, 어, 평창인 아주 좋은 행사에 잘 참석해서, 어, 너무 좋은 하루 보냈고요. 행사 주관하고 진행해 주셨던 분들 모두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뭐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어, 협찬해 주신 업체들도 굉장히 많으셨고, 또 좋은 굿즈 이런 거 좀 많이 또 받을 수 있어서 풍성하게 선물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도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아, 다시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